만약 플레이어의 베팅을 30만원 했을 경우 들어오는 돈이 60만원일 경우 자리에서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규어입니다. 혹시 생활바카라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생활바카라 체험을 일주일 동안 한번 해봤습니다. 생활바카라는 하루에 얼마 따기를 목표로 해서 많이들 하고 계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이거저거 정보들을 얻어보고 바카라 공부도 조금 해봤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정한 목표 금액은 하루 100만원 벌어보기였습니다. 300만원을 준비해서 7일 동안 100만원씩 총 700만원의 목표를 가지고 생활 바카라 하시는 분들처럼 gambler 분들처럼 카지노에서 베팅을 해봤었는데요. 총 수익은 400만원이었습니다. 총 7일 중 6일 동안 100만원씩 갔지만 하루 날에는 300만원을 잃었었네요. 강원랜드에서 플레이를 해봤었지만 difference가 30배밖에 되지 않아서 한번 연패하게 되면 계속 연패를 하게 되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체험을 해봤는데 해보니 노하우 같은 것도 생겼습니다. 우선 강원랜드에서는 difference가 일반 카지노처럼 100배가 아닌 30배였고 최대 베팅 금액이 30만원이니 기본 베팅 금액을 20만원으로 정했습니다. 만약 플레이어 베팅을 20만원을 했을 경우 여기서 이겼다면 그 다음 베팅은 10만원으로 줄였고 만약 플레이어 베팅을 했으나 20만원을 잃었을 경우 그 다음 미팅은 30만원을 하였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타일로 게임을 해보니 수익이 났었습니다. 주변 생활 바카라를 본업으로 삼으신 베트남 gambler 분들께서는 하루 30만원 먹기로 30만원을 바로 플레이어나 banker로 베팅을 많이 하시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목표 금액이 이분들보다 컸었고 시작하는 시드 머니도 컸기에 게임 플레이 하는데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왜 베테랑 분들은 단 한 번의 베팅으로 최대 베팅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카지노에서 몇 시간 베팅을 하다 보면 항상 카지노가 이기게 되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주스나 음료수를 취급하고 최대한 오래 머물러 있게끔 카지노 측에서 시스템을 만들어 놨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도박을 하게 되고 그 결과는 돈을 잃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베트남 gambler 분들께서는 바카라에서는 플레이어에 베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확률상 banker가 많이 뜨기에 banker 배당은 1.95 배당으로 플레이어보다 0.5배 낮습니다. 하지만 30만원을 banker에 베팅했을 경우 들어오는 돈은 58만 5천원.
이렇게 되면 사람들의 심리가 15,000원을 손해봤다 생각하게 되고 한 번 더 베팅을 하게 됩니다. 만약 플레이어의 베팅을 30만원 했을 경우 들어오는 돈이 60만원일 경우 자리에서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베테랑 gambler라면 플레이어에 베팅하시겠습니까? banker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재규어가 라이브 카지노 업체를 소개해드립니다. 카지노 합법 라이센스 획득 업체, 24시간 라이브 영상 송출, 줄 떨어진 테이블도 한눈에 알아보는 솔루션, 블랙잭, 바카라, 슬롯, 룰렛, 릴, 드래곤 타이거 등 모든 카지노 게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상담방이 있습니다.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저 재규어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